여러분, 충분히 주무셨는데도 아침부터 피곤하고 낮에는 졸리신 적 있으신가요? 이런 현상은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몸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시니어분들이 많이 겪는 만성 피로와 수면 문제의 원인과 과학적으로 검증된 생활 개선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피곤한 몸과 얕은 수면은 삶의 질 저하, 기억력 감소, 면역력 저하와 연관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많은 분이 나이 탓이라 여기며 참고 지내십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피곤하고 잠이 얕은 걸까요? 첫 번째 원인은 수면 구조 변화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깊은 잠, 즉 서파 수면이 줄어들어 충분히 자도 몸이 개운하지 않은 것입니다. 두 번째는 생체 리듬 변화입니다. 멜라토닌 분비가 줄어 생체 시계가 흐트러지고 밤에는 잠이 오지 않고 새벽에 자주 깨어납니다. 세 번째, 활동량 감소입니다. 낮 동안 활동이 적으면 에너지가 떨어지고 밤에는 잠이 얕아집니다. 네 번째, 약물 및 만성 질환 영향입니다. 일부 약물이나 고혈압, 당뇨 같은 만성 질환이 피로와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해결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아침 햇빛 1015분을 쬐세요. 멜라토닌 분비가 조절돼 밤에 더 깊이 잘 수 있습니다. 둘째, 가벼운 근력 운동입니다. 걷기나 하체 근력 운동은 에너지를 높이고 수면 질 개선에도 도움됩니다. 셋째, 규칙적 수면 루틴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며 취침 전 스마트폰과 TV 사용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넷째, 낮잠과 카페인 조절입니다. 오후 3시 이후 카페인을 피하고 낮잠은 30분 이내로 제한하세요. 다섯째, 약물 체크입니다. 복용 중인 약이 피로를 유발하는지 의사와 상담해 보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나이가 들어도 피곤할 필요는 없습니다. 작은 생활 습관 변화만으로도 몸과 마음은 충분히 회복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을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아침이 한결 가벼워지고 하루가 달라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경험도 댓글로 공유해 주시고 함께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